지난주 우리는 이순창 목사님의 은퇴와 원로 목사 추대 예식으로 인하여서 잠시 한 주만 2층 중예배실에 모여 함께 예배하였습니다. 이 공간에 비하면 턱없이 좁은 공간이었지만 그러나 우리가 예배자들 간에 더 진한 또 친밀한 그런 관계 속에서 예배할 수 있었던 것 같았고, 또 저와 여러분들 사이에서도 또 진한 영적 교감이 이루어질 수 있는 환경이어서 더 깊은 은혜의 시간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본격적인 말씀을 나누기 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광고하는 것은요, 2025년부터 주일 4부 예배 시간이 다시 한번 오후 1시 30분으로 변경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우리가 그 시간에 맞춰서 이제 25년이 되면은 함께 이 예배 자리를 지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 여러분들 어떤 삶을 사셨습니까? 지난주 117년 만에 11월에 가장 많은 눈이 내렸다라고 하는 그런 시간을 우리들이 함께 보냈습니다. 사실 그 직전까지는 여름의 더위가 좀 길어서 단풍도 진하게 들지 않았고 추위가 없어서 좀 많은 분들이 걱정하였습니다. 그런데 지난 한 주의 시간을 돌아보게 되면은 정말 믿을 수 없을 만큼의 가을에서 겨울로 지나가는 순식간에 지나갔다라고 할 만큼의 그 시간들을 우리가 함께 통과한 것 같은 느낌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시간이 참 빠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난주 눈을 보면서 정말 빠르다, 시간이 빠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덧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이 시간, 그리고 우리 가정, 우리 각자의 어떤 테이블 위치한 그 달력의 날짜는 12월로 전환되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12월 첫날이면서 그리고 교회력의 첫 번째 절기이기도 한 대림절 첫 번째 주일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대림절은 아주 간단합니다. 기다림의 시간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예수 그리스도에 집중하는 시간이죠. 2000년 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약속하신 내가 다시 올 것이다라는 그 약속을 따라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이 대림절의 시간은 반복되는 시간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기억해야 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야 한다라는 그 중요한 시간의 공간, 그리고 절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선택한 본문 속에서도 우리보다 더 예수님을 간절하게 기다렸던 두 사람의 이야기를 만나게 됩니다. 그 두 사람의 이름은 바로 시므온과 안나입니다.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두 사람 모두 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기다림의 시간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길었다라는 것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시므온과 안나의 나이는 상당히 많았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인생의 마지막에 놓여 있는 사람들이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점은 사실 22절부터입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이 아기 예수님을 탄생하게 된 이유, 그 예식, 모세 율법에 따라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정결 예식을 하기 위해서 갔다. 이 정결 예식은 바로 할례를 의미합니다. 예수님도 철저하게 유대 문화 속에 속하며 살아갔었던 분이시기 때문에 그 예식을 진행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올라갔습니다. 그 예루살렘에 올라가며 있었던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바로 시므온이다라는 겁니다. 우리 한번 시므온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25절 말씀입니다. 25절 말씀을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예루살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아멘. 시므온을 이렇게 표현하죠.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의롭고 경건한 그 증거, 중요한 증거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오늘 우리 본문을 보면서 놓쳐서는 안 되는 그 배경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스라엘에게는 위로가 필요합니다. 이스라엘은 나라가 없습니다. 주권이 없는 것입니다. 로마의 지배 아래에 있습니다. 그냥 단순한 지배가 아니라 로마의 폭정, 폭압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로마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었고 괴로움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여러 파가 나눠져서 이 로마의 압제에 어떻게 견뎌낼 것인가 서로 고민하였습니다. 각자의 생존을 도모합니다. 그렇게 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들의 그 현실에 기쁨이 없기 때문이죠. 고통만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런 시대적 현실 속에서 그냥 시대적 흐름에 휩쓸려 가지 않고 자신의 중심을 잡았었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바로 시므온입니다. 시므온이 중심을 잡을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위로, 구약에서 이야기한, 예언한, 약속한 메시아를 기다렸다라는 사실입니다. 메시아를 향한 그 간절함이 시므온의 중심을 붙들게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그 현실을 견딜 수 있게 한 그 기다림을 가능하게 한 건 과연 무엇이냐? 26절을 통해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함께 26절도 함께 읽어봅니다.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지시가 그에게 있었습니다. 성령의 감동이 존재했고 하나님의 강력한 음성이, 하나님의 마음이 그를 지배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가 그리스도를 보기 전까지, 메시아를 보기 전까지는 죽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이 아기 예수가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오게 될 때 시므온에게는 아주 강력한 감동이 몰려옵니다. 본문 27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함께 역시 읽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성령의 강력한 감동이 자신의 그토록 기다렸던 아기 예수를 만나게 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고 우리가 추론할 수, 추측할 수 없는 그 감격이 시므온에게 존재했습니다. 그는 아기 예수님을 안고 이렇게 찬양하며 말합니다. 본문 29절과 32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시몬의 고백 속에 어떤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성령님의 그 약속이 성취된 것에 대한 감동과 감격과 감사가 충만하지 않습니까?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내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과연 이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기 전까지 내가 평안하지 않았는데 이제서야 평안해졌습니다라고 이야기하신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말의 의미는 그 오랜 시간, 너무 오랜 시간 메시아를 기다렸고 이제는 드디어 내가 죽어도 여한이 없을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이 내게 큰 기쁨이다라는 그 감격의 표현을 시므온은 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또 다른 기다림의 사람 안나를 또 한번 만나면 좋겠습니다. 안나에 대해서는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36절과 37절 함께 읽습니다. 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이 여선지자에 대한 첫 번째 언급은 이것입니다. 나이가 상당히 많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설명하죠. 결혼 이후에 7년의 결혼 이후에 그는 홀로 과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나이는 84세가 되었다. 지금 과부의 시간이 얼마나 길었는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당시 유대 여성들의 결혼 적령기가 10대 중후반임을 계산한다면 아마도 안나는 60년의 세월을 홀로 살아왔다라는 것을 우리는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녀가 그 세월 속에서 감당한 것은 무엇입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성전에 머무르며 금식과 기도와 섬김을 감당했다. 바로 하나님을 예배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은혜 자리에 머물렀더니, 금식과 기도의 자리에 머물렀더니 그녀에게 어떤 은혜가 임하느냐? 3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오랜 세월 기다렸었던 예수 그리스도, 그 메시아를 만나니 그 안에 누렸었던 은혜와 감동이 차고 넘쳐 많은 사람들에게 전했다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오늘 우리가 지금 방금 읽은 본문의 내용의 전부가 방금 이 두 사람을 소개한 내용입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두 사람 모두 세상을 구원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 사람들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의 기다림 속에 결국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기다림의 시간이 상당히 길었다라는 겁니다. 안나의 나이는 분명하게 84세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시므온의 나이는 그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시므온은 아기 예수를 만나면 이렇게 외치죠. 29절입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이런 이야기는 감히 우리 이 자리에 예배하는 저나 여러분들이 할 만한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정말 메시아가 오는군요. 저는 제 인생의 제 사명을 이제 다한 것 같습니다라고 고백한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제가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일상을 걷게 하는 힘, 기다림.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일상을 걷게 하는, 견디게 하는 힘이 기다림일까요? 제가 설교 제목을 한 목요일, 금요일 오전까지는 내야 됩니다. 주보에 실어야 하기 때문이죠. 근데 설교 제목을 제시하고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서 좀 마음에 좀 갈등 아니면 변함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일상을 걷게 하는 힘이 아니라 일상을 견디게 하는 힘 아닌가? 때로는 일상을 버티게 하는 힘이 아닌가? 그런데 이 생각의 흐름이 계속 나가다 보니 기다림의 포인트가 있어서 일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일상이 있기 때문에 기다릴 수 있는 것인지 그것이 조금씩 헷갈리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기다림이 있어서 일상을 견디는 것인가? 아니면 일상이 있기 때문에 내가 기다릴 수 있는가? 그러면서 이 두 사람의 삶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이 짧은 구절을 통해서 이 두 사람의 삶을 안다는 건 불가능한 일이겠지만 그럼에도 분명한 것은 이 두 사람 모두 다 이들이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고 이스라엘의 구원을 바랬고 또 구약 성경을 통해 허락하신 수많은 예언자를 통해 약속하신 메시아를 오랜 시간 기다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두 사람이 그토록 오랜 시간 이곳에 계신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여러분들이 살아온 그 인생보다 더 오랜 시간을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에 대한 약속이 너무나도 컸기 때문입니까? 그 무게가 컸기 때문에, 그래서 그의 약속이 그들의 인생을 지배했기 때문에 틀린 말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이 두 사람의 긴 생애 속에 이 약속을 대한 태도는 늘 한결같았을까 한번 질문할 수 있지 않겠어요? 어떤 그 약속이 있었다. 영광의 약속이 있고 예수님이 오신다. 우리를 구원하신다. 그 약속이 내게 임했기 때문에 내 그 약속을 대하는 태도는 40년, 50년, 60년 늘 한결같았을까라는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언제든 예수님이 오시면 난 그곳을 향해 달려나갈 거야. 그런 믿음의 태도를 갖고 살았을까? 어떤 것이 정답인지 알 수 없지만 저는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이 약속에 대한 어떤 벅찬 감격과 설렘이 그래도 수십 년 동안 지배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 감격이 있었겠죠. 감동이 있었겠죠. 그러나 매 순간마다 60년의 세월 그것 때문에 설레었을까? 근데 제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오히려 그 설렘이 너무나도 컸다면 이 60년을 버티지 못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너무 감격이 컸으면 30년, 40년 버텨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든 이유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왜 힘들다라는 말을 하고 오늘 좀 어렵다라는 말을 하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기다리는 것이 힘들기 때문입니다. 인내하고 견디는 것 때문에 힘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그것이 왜 힘들까요? 간단합니다. 내가 기다리는 그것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내가 기다리고 인내하고 견뎌내는 그것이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이제 그나마 괜찮은 기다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현재 그것이 아닌 사람들도 있겠지만 통과하신 분들은 이렇게 하는 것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그나마 괜찮은 기다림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아마도 남성들의 군대에 대한 기다림일 것입니다. 당사자는 얼마나 괴롭겠어요. 지난주 휴가 나온 그 형제 300 며칠이라고 세던데 참 부질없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영상을 볼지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그 군대에 대한 시간이 그럼에도 괜찮은 기다림이라고 말하는 건 끝날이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2년 2개월의 시간을 기다렸고 이제 최근에 많은 분들은 이제 1년 6개월, 18개월의 시간을 기다리게 됩니다. 누구나 그 현실은 쉽지 않지만 그래도 그날은 있잖아요. 이때가 되면 내가 이제 자유의 몸이 된다. 때로는 오늘 우리가 버틸 수 있는 기다림 중에 하나는 아마 내가 주문한 물건을 기다리는 것, 택배를 기다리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는 분명히 오는 날짜가 체크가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즘 해외 직구가 유행하는데 심지어 그거조차도 물건이 배에 언제 선박에 올라가는지 그리고 언제 출발하고 세관을 통과하는지 그것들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런 기다림은 애교입니다. 애교에 불과한 기다림이죠. 그러나 오늘 우리 현실 속에서 그 기다림을 어렵게 하는 건 무엇입니까?
이런 생각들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오늘 이 고통이 내게 언제 끝날까요? 이 외로움이 언제 끝이 날까요? 나는 언제 취업을 하게 될까요? 나는 언제 결혼을 하게 될까요? 막연하긴 한데 내가 그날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하지만, 고통이 끝난 날을 소망하지만, 괴로움이 끝난 날을 소망하지만 그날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막막한 것입니다. 그래서 기다린다는 건 상당히 힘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두 사람은 어떠하였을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시므온과 안나는 방금 이야기한 관점으로는 그 기다림이 너무나도 힘들어야 마땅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언제 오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보게 되면 그들의 기다림이 고통스러웠다, 힘들었다 라고 하기에는 그런 장면, 그런 모습을 발견하는 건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이 어렵지 않다, 때로는 고통스럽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냥 아주 가볍게 쉽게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당연히 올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유가 있었고 조급하지 않았다. 물론 그 말도 맞습니다. 그러나 오늘 좀 우리가 시선을 비틀어서 우리가 계속 이야기하는 이 타이틀과 연결하여서 이 말씀을 생각을 표현하면 다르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이 두 사람이, 시므온과 안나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한 약속에 너무 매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견딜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그날이 언제 올까 조마조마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아니면 그 약속을 잊었을까요? 아니죠. 그 약속에 매몰되었다면 그 수십 년의 세월을 보내는 것은 불가능한 일인지 몰랐을 것입니다. 대신 그들은 그 약속에 매몰되지 않고 대신 한 일이 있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 머물렀다라는 것을 어떤 장소적 의미로 표현한다면 오늘로 치면 그냥 교회에 매일 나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평생 누리며 살았다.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 하나님과 늘 대화했다. 하나님과 교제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일상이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시므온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25절의 말씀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루살렘의 시므온 사람이 어떻다고요? 의롭고 경건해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다. 그리고 말합니다. 성령이 그 위에 계셨다라는 겁니다. 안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오랜 시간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고 기도하며 예배했다라는 겁니다. 이 두 사람 다 예루살렘에 있었다라는 건 그냥 성전에 어떤 문지기로 있었다라는 표현이 아닙니다. 그들의 삶은 성전 중심, 하나님과 더 친밀하며 하나님을 알기 원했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을 지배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들의 삶이 하나님과 관계를 충만하게 했기 때문에, 충실하게 했기 때문에 모두 복을 누렸느냐, 잘 됐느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인생, 예수 그리스도 오심을 기다리기 전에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상을 그들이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일상을 살았더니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질문을 여러분들 향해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일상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를 풍성히 누리고 계십니까? 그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잘 기억하며 사십니까? 이 두 가지 질문을 찬찬히 여러분들에게 던진다면 우린 그 질문 앞에서 마음이 움츠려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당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내 일상 속에서 예수님의 약속도 기다리지 않는 것 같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썩 좋은 것 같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오늘 여러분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의 삶이 시한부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적어도 오늘 이 시대에 평균 수명은 누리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길 바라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삶을 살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여러분들도 시므온과 안나와 같이 죽을 때까지 예수님 기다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삶이 다할 때까지 예수님을 기다려야 할 인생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기다림이 우리에게는 어떤 절망과 지루한 기다림이 아니라 생명의 시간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오신다는 건 그건 단순히 어떠한 이야기, 그리고 저 어떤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냥 희망 고문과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놓여진 현실이다라는 걸 우리는 믿음으로 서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 약속에 매여서 그분이 언제 올까 조마조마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약속 앞에서 여러분들 스스로 돌아보셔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오늘 사랑하고 있느냐, 이 예배하고 있는데, 내가 찬양하고 있는데, 우리가 주 사랑해요라고 고백했지만 정말 나는 그분을 사랑하고 있느냐, 그리고 내가 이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내게 내 삶을 지배하고 있느냐, 그래서 그 말씀 앞에 있기 위해서 나는 오늘 예루살렘 앞에 서 있느냐, 그 질문과 그 마음을 따라 오늘 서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님의 약속은 오늘 우리의 일상을 살게 하는 힘이 될 수 있는 것이며, 일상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는 능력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이 말씀 이후에 찬송가 112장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런 찬양들을 늘 성탄절 절기에만 나누는 것 같아 좀 안타까운데, 이 찬양의 가사를 보면 이렇게 고백해요. 2절 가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그때 부른 노래가 또다시 들으니 뭐라고 말합니까? 이 슬픔 많은 세상에 큰 위로가 넘쳤다라는 것입니다. 3절 가사는 또 이렇습니다. 이 괴로움 많은 세상에 짐지고 가는 자, 그 험한 출력 넘느라 온몸이 고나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찬송하며 기뻐하더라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인생들, 우리가 살아갈 그 길에는 슬픔이 많을 것이고요, 괴로움도 많을 것입니다. 그래서 살다 보면 꽤 피곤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오셨고 다시 오신다는 걸 믿는다면 그 약속이 오늘의 현실을 견디는 조금의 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일상을 살게 하기 위해 오셨고 그 일상을 살 수 있는 힘을 주기 위해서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주셨다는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던 시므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은 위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도 위로가 필요하죠. 여러분들만큼 위로가 필요하지 않은 인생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습관적으로 그 위로가 예수님께 온다. 습관적이 아니죠. 그냥 관성적으로 대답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실로 우리에게 참 평안과 위로는 예수 외에는 없다라는 사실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그 기다림 속에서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와 풍성한 관계를 누리길 소망하셔야 됩니다. 여전히 하나님과 어색한 분들이 계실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어색하시면 더 친하지 않으려고 노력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들의 인생이 뭐 여유를 부려라 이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아직 그래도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 그 일상을 살게 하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향하여 좀 더 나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주님과 더 친밀해지시고, 그래서 그런 관계 속에서 우리는 오늘 일상을 걷게 하고 일상을 견뎌내게 하며 버티게 하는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보다 길지 않은 인생을 살았지만 살면서 이런 것들을 종종 봅니다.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유난을 떨며 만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아주 친한 것 같고 아주 너무나도 죽지 못해 사는 것 같은 관계, 종종 그런 것을 드러내는 인생들이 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그런 관계는 오래 가지 않더라고요. 그럼 어떤 관계가 오래 갈까요? 저는 이 믿음의 길 가는 것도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을 향해서 뜨겁게 믿어라, 유난하게 믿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갑자기 여러분들 성령 충만하여 방언으로 기도해라 이런 이야기도 아닙니다. 소리내어서 뜨겁게 방방 뛰면서 하라 이런 이야기도 아닙니다. 그러나 이 믿음의 길 걷는 건 역시 하나님을 좀 더 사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을 알기를 간절히 소망하십시오. 그러면 기다림이 힘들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죽을 때까지 예수님이 안 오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 기다림 속에서 오늘 내 현실에 그 주실 필요한 위로를 그 기다림 가운데 우리 주님은 반드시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므온과 안나와 같이 주님 앞에 좀 더 머무르기를 소망하시고, 그래서 함께 주어진 일상들을 멋지게 걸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연신교회로 모이게 하셨고, 심지어 청년부로 모이게 하셨고, 그래서 이 삶의 공동체 안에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멋지게 세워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복된 인생들, 그런 믿음의 길, 그래서 하나님과 풍성한 사랑 나누며 주님을 멋지게 기다리시고 그 기다림이 지겨움과 고통이 아니고 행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